안녕하세요, 신티입니다. 지금 거의 5박 6일 만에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 와이프랑 같이 산부인과에 입원을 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리원에 옮겨줬습니다.
저희 부부의 대부분의 일과는 먹고 자고 사진 찍는 것.
자, 드디어 말년병장에 지금 이제 제대를 합니다. 방을 이렇게 깨끗이 치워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황병장.
산부인과에 내려가서 퇴원 수속을 하면 출생증명서를 줍니다. 조리원이 5분 거리도 안 되지만 처음으로 밖에 외출을 하느라 좀 긴장이 됩니다.
네.
이거 애착 인형 진짜 손 걸리면 누구든 이거 하나
아, 우와.
와,
가져가서 나중에 애기 좋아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거야. 요거 주세요.
이제 조리원으로 왔습니다. 퇴원하고. 자, 우와, 여기가 수유실입니다.
수유
수유 쿠션이랑 뭐 다 있고, 네. 수선화 13호. 네. 여기 샤워, 침대랑 에어컨도 있고, 텔레비전도 크게 있고, 와이파이 당연히 있고, 냉장고 있고, 큰 옷장, 1인 테이블이랑 소파 이렇게 있습니다.
시설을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엄마들이.
맞아. 요즘에 또 새로 생긴 데가 엄청 많대요.
이제 2주 계시는 동안 감기나 장염, 아기가 이제 감기기가 있거나 또 이제 잠복기가 있다가 이제 코로나 증상이 혹시라도 나타나면
이거 저 만석 사진 안 찍었는데 해주시는 거죠? 상관없죠?
여기 그럼요. 애기 이제 사진 찍으러 오실 거예요.
와이프가 여름에 미리 계약금을 걸어놓고 일정을 잡아놨는데요. 정말 잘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올랐거든요.
이 소개가 이렇게 큰지 몰랐네. 야.
빨래요. 빨래방에는 오면 빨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다 각자
애기랑 같이 저랑
네.
<laughs> 면에.
면회를 빨래.
네.
사랑아, 아빠 갈게. 아프지 말고 잘 있어. 나중에 보자.
<laughs> 잘 있고, 안녕. 2주 후에 봐.
갈게, 안녕. 이불짐, 선물, 택배들이 너무 귀엽네. 귀여워. 입 모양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오빠 닮은 것 같아.
누가?
큰 이모가.
아, 큰일 났네.
<laughs>
운동도 하고 마사지도 받고 교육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산부인과랑 같이 연계된 조리원이어서 식사는 비슷한데 훨씬 가짓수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기간이라 면회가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시트지가 안 붙여져 있는 조그만 투명창으로 우리 사랑이랑 아내를 보려고 왔습니다. 사랑아. <laughs> 어휴, 많이 컸네.
<laughs> 음.
울음소리도 너무 귀여워요. 우리 사랑이 남은 일주일도 엄마랑 재밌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아빠 만나러 와요. 집에서 아빠는 사랑이 맞을 준비를 잘 하고 있으니까요.